어, 현직 대한민국 계란 홍보대사라서 또 계란을 제가 들고 나왔는데,
예.
차완무시를 가지고 온 임상진 셰프.
계란 세 개를
네?
마지막은 이렇게 한 손으로도 하고, 계란 요 젓갈로 해도 되지만은 요새 이게 젓는 걸로 하는 게 더 빠르고,
아, 예, 그쵸. 예, 그,
액젓 미림 물을 넣어줍니다.
그 다음에 우리가 푸딩 계란찜 할 때는 한번 걸러준다. 예, 식감이 부드럽게 되라고 그러는 거죠.
걸러준다.
뭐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할 게 찌는 거거든요.
불 켜고.
우리는 이제 더 많이 먹기 위해서 밥 공기를 가져왔어요. 쿠킹오일이나 랩으로 불을 최소한도로 세 개를 넣고 이십, 이십오 분이요.
아, 예.
고명을 만들 건데 이쁘게 하려면 이제 빨간색, 파란색이에요.
아,
푸딩 위에 얹을 고명을 준비합니다.
그 소스를 만들 텐데 물 이백 씨씨에다가 다시마 두 장을 담궈 놨었어요.
예, 알아요. 음,
요거 한 이십 분 정도, 맛간장이니까 삼분의 이 큰술 정도, 반에서 삼분의 이 정도.
이, 삼 분,
감자 전분은 요건 오 밀리미터짜리 작은 숟갈이에요.
전분과 물 일 대 이 비율로 두 숟갈 넣어줍니다.
이 정도.
이제 흐르니까 그래서 이제 또 불 꺼주시고.
완성된 차완무시에 고명과 소스를 얹어주면 끝!